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개띠의 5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벌써 꽃이 피는 5월이 다가왔습니다. 포근한 날씨처럼 저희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의 인생에도 따뜻한 봄날과 같은 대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시, 성함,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후원은 매달 영상 제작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지혜와 겸손을 더욱 발휘한다면 진심으로 본인에게 도움을 주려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행운을 가져다 주는 곳은 남동쪽에 해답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58년생 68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고민이 길어지지 않도록 우선순위를 정해서 신속히 움직인다면 좋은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주위의 신뢰를 얻는 것이 행운을 본인의 것으로 만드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이 시기는 본인 노력으로 얻어지는 금전운이니 늘 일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본인의 실력이나 능력을 주위에서 인정받게 됩니다. 열심히 움직이시면 좋은 기회도 열리게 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장사에서는 새로운 고객이 단골이 되어 꾸준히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기존에 해 나가던 대로 하기보다는 고객 응대 방식을 좀 더 새롭게 바꾸시면 고객의 반응이 더욱 좋아지게 되면서 발전 가능성도 크겠습니다. 소개나 인맥 확장 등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에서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시기는 되며 크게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갑자기 큰 이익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시기라 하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지출이 낭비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임이나 인간관계 등에서 함부로 지갑을 열지 마시고 불필요한 물건을 사는 것도 자제해야 합니다.
또한 이 시기는 여유로운 금전운이 될 것입니다. 모임이나 인간관계 등에서 함부로 지갑을 열지 마시고 불필요한 물건을 사는 것도 자제하셔야 여유로운 금전운이 될 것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는 없습니다. 이 시기는 무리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저축과 분산 투자 등을 통해서 서서히 자산을 늘려나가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부동산의 거래 등에서는 시간은 걸리겠으나 이루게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지인과의 금전적 거래 등에서는 명확한 규칙을 세워야 오해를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으로 얻어지는 취업운이니 노력해 나가시면 좋은 소식이 들어올 것입니다. 국가 자격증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최선을 다하시면 취득하게 되는 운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활발한 활동을 해 나가게 되며 인맥이 넓어지게 됩니다. 단 본인의 체력을 생각하시고 과도한 봉사 등을 피하시고 건강을 먼저 챙겨야 합니다. 본인의 활동력을 바탕으로 본인 주위에 사람들이 계속 몰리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본인에게 해를 끼치는 일도 없이 그 어느 때보다 사람들과의 접촉이 늘어나게 되면서 즐거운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 지위도 상승해 나가면서 사람들과 서로 장점을 공유하며 더욱 발전하는 관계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언행에 주의하시고 사소한 것에서 감정이 생기지 않도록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구름 낀 하늘이 걷히고 해가 빛나는 운이라겠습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일 등에서 좋은 성과를 얻게 되며 근심이 사라지겠습니다. 모든 일에서 요령을 하지 마시고 착실하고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 성실히 일을 해 나가는 태도를 가진다면 주위의 존경도 받게 되고 명예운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동료들과 원만하겠으며 즐거운 직장 생활을 하게 됩니다. 동료와 좋지 않으며 갈등이 있었다면 풀어가게 될 조짐도 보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족들 간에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 오해 등이 있었다면 서로 대화로 호소할 수가 있게 되면서 풀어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더욱 돈독하고 행복이 가득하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지나치게 바쁘다 보면 피로가 쉽게 누적될 수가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 충분한 휴식과 운동 그리고 영양 섭취가 필수입니다. 또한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면 소화기나 피부 트러블이 예상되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어둠과 안개가 그칠 기세를 안 보이는 운세로 모든 일에서 움직이기보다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본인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나 그 성과는 그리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며 사업이나 장사에서도 성공이 아닌 실패를 안겨줄 수 있는 운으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1946년생 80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해결되어 가면서 기쁨이 배가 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주의점이 있으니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일을 하실 때 진실한 마음과 미소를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현상 유지는 되어갈 것입니다. 본인의 입소문 그리고 홍보 등으로 고객 유입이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소개나 인맥 등으로 단골 확보에 좋은 흐름이 됩니다. 움직임이 많은 이득으로 연결되니 인맥과 고객 관리를 위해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에서는 금전 융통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운입니다. 재물 유입이 생겨나는 운세로 활동을 통해 얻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생기게 되고 지혜롭게 재물을 모으거나 착실히 관리해 나가는 흐름입니다. 큰 재물운은 아니니 과소비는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작은 이득은 있겠습니다. 이 시기는 생각지 못한 돈이 들어오기도 하는 등 횡재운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출보다 수입이 늘어날 것이니 안정적인 삶을 이어나가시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가족이나 지인들과 작은 도움을 주고받는 것을 망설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들 속에 본인이 의지하고픈 사람이나 귀인이 있습니다. 작은 갈등이 생기면 대화를 통해서 빠르게 해결해 나가면 서로에게도 유리하며 바로 풀어질 것입니다. 본인에 대해 주변 사람들이 신경을 많이 써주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본인과 소홀했던 사람이나 오해 등으로 멀어졌던 분들과도 오해가 풀리게 되면서 본인의 억울한 점을 호소할 수가 있는 시기가 됩니다. 전반적으로 인간관계가 상류 기류를 타고 있는 운세로 친구들과도 매끄럽고 얻는 것도 많은 시기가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활동성이 증가해 가면서 일에서 큰 어려움 없이 즐겁게 일을 해 나가십니다. 또한 동료들과도 원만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사랑이 가득한 가정생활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식이 와서 본인을 걱정해주니 좋은 달이라 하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그러나 과신하지 마시고 가벼운 야외 활동이나 걷기 운동을 통해 건강관리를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